목 빠지게 기다려온 추석 연휴. 그런데 나를 기다리는 건 오랜만에 본 친척들의 잔소리. 그래서 구구가 준비한 추석 잔소리 피하는 방법. 첫 번째, 선수치기. 명절 잔소리의 기본 of 기본은 바로 성적이죠. 공부는 잘하고 있니? 내신 준비는 잘하고 있니? 반에서 몇 등 하니? 등등. 나를 향해 무수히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
나보다 공부 잘하는 또래 친척이 있으면 스포트라이트가 두 배.
바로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선수치기입니다. 일단 각종 문제집과 단어장, 숙제, 수행평가지를 준비해주세요. 타이밍은 바로 식사 후 모두가 모여 후식 먹을 때 준비한 문제집이나 숙제를 꺼내 구석으로 슬쩍 가 한숨을 푹푹 쉬면서 문제집을 풀어준다면 나를 향해 무수히 쏟아지는 친척 어른들의 안쓰러운 눈빛.
부모님의 흐뭇한 눈빛은 덤.
간혹 오늘은 쉬고 와서 과일부터 먹으라는 친척들의 유혹이 있을지라도 여기서 넘어가면 안 됩니다. 다 죽어가는 목소리와 공허한 눈빛으로 아니에요, 곧 있으면 중간고사라서요 라고 말해주는 것이 포인트. 두 번째, 오늘의 일꾼. 혹시 잔소리를 피하겠다고 방에만 숨어서 유튜브를 보고 계신가요? That's no no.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잔소리라는 야생 한가운데 떨어진 초식동물과 다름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친척 어른들의 눈에 띄면서도 쉽게 말을 걸 수 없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방법이 바로 음식 준비를 돕는 것입니다. 숨어 있어야 할 땐 부엌에서 꼬지도 꼽고 전도 부치다가 눈에 좀 띄어야겠다 싶을 땐 거실로 나와 음식도 나르고 과일도 깎고, 여기서 포인트는 일하느라 정신없고 바쁘다는 것을 온몸으로 팍팍 티내주는 것.
근데 난 요리 같은 거 잘 못하는데 어떡해?
요리를 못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동그랑땡 두세 개쯤 태워 먹다 보면 방에 들어가서 공부나 하라는 엄마의 불호령이 떨어질 테니까요. 세 번째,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자. 그런 날 있잖아. 어떤 방법으로도 잔소리를 피하지 못할 것 같은 날. 이번 명절엔 공부와 체험을 핑계로 집 밖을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나가서 어딜 가라고. 명절이라 문 연 곳도 없을 텐데.
요즘은 대피소라는 이름으로 명절에도 문을 여는 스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잔소리에 고통받는 친구들과 같이 스카 가서 공부하면 잔소리도 피하고 우정도 쌓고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딴짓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또한 연휴를 맞아 다양한 곳에서 추석 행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화성행궁에서는 추석 당일 무료 개방을, 포천 산정호수에서는 시설 이용료를 무료로, 화성시 융건릉에서는 한복 착용 입장객 무료 입장을 진행합니다.
명절에 어디 안 가는 친구들은 가족들이랑 놀러가도 좋겠는데.
일 년에 한 번뿐인 추석 즐겁게 지내보자고요. 오늘은 추석 잔소리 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래도 오랜만에 만난 반가움과 여러분들에 대한 걱정에서 우러나온 잔소리라는 거 다들 아시죠? 외에도 여러분들만의 잔소리 피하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봐요. 꼭이요.